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설정입니다. 제주에는 걷기 좋은 아름다운 숲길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 눈 또는 비가 올 때 더욱 매력 있는 숲길이 있는데요. 바로 사려니 숲길입니다. 높게 솟아있는 삼나무 사이사이에 눈이 내리면 마치 동화 속에 나올 법한 숲속으로 변신을 하고요. 숲속에는 오직 발걸음 소리와 나뭇가지 사이사이에 부는 바람 소리만이 있어 그 매력을 더합니다. 사려니 숲길을 걸으며 겨울의 낭만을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제주 지역 코로나19 확진자가 치료를 받는 곳은 제주대학교 병원과 제주의료원, 서귀포의료원 세 곳입니다. 모두 304병실인데 현재 확진자 216명이 입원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병상 가동률은 71%에 이릅니다. 확진 판정을 받고도 입원 치료를 받으려면 하루를 기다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서귀포의료원은 67개 병상 중 61개의 확진자가 입원해 병상 가동률이 91%나 됩니다. 확진자를 추가로 받기 위해 이번 주 내로 병상 28개를 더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 병상 부족이 우려되자 경증 확진자를 수용할 수 있는 생활치료센터가 운영됩니다. 서귀포 혁신도시 내 국세공무원 교육원이 우선적으로 사용됩니다. 이곳에서는 무증상 환자 200명을 수용할 수 있고 모두 1인 1실에서 격리 치료를 받게 됩니다.
26명의 관리 인력이 순환근무 형태로, 교대 근무 형태로 투입할 계획이고, 의료 인력도 현재 의사 3명과 간호사 10명을 투입할 계획이고,
생활치료센터 운영이 시작되면 당장 병상 부족은 해결되겠지만 문제는 다른 지역에서 진단검사를 받고 제주에서 확진 판정을 받는 사례가 적지 않다는 겁니다. 제주 확진자로 분류되진 않지만 도내 치료시설에 수용해야 돼 병상 부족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이에 제주자치도는 제주도민 확진자에게 먼저 병상을 배정하고 타 지역 확진자는 이후 배정하기로 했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제주 면세점과 카지노업 불황이 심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제주본부에 따르면 면세점 소매 판매액 지수가 1월부터 9월 70% 줄고 10월 부분 영업 재개 효과가 미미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카지노 역시 올해 매출이 지난해 3분의 1에 그쳐 영업 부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부 지원책도 수도권 위주로 시행되고 특히 카지노업은 사행성 업종으로 분류돼 고용유지지원금 등 정책 지원의 한계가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국은행은 코로나 종식 후 국제선이 정상화될 때까지 회생이 어렵고 관광진흥기금 70%를 부담하는 카지노 부진은 관광 지원 사업에 차질을 가져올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제주 감귤이 품질 회복세에도 불구하고 코로나19로 인한 가격 약세가 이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촌진흥청 감귤연구소는 최근 도내 감귤농가 14곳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당도가 10.5브릭스까지 오르고 산도가 1.0%로 맛과 품질이 예년 수준을 웃돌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장기화로 소비 위축과 가격 하락이 거듭돼 농가 시름을 키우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감귤연구소는 인도와 중국 등에서 감귤의 기능 성분들이 바이러스 감염 억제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며 다양한 분야의 소비 마케팅을 주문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설정미입니다. 오늘은요, 남원에 규모가 작은 동백 정원이 있다고 해서 좀 동백을 보러 왔어요. 이게 동백이 또 제주도민의 상징이기도 하잖아요. 동백 정원을 비는 오기는 하지만 천천히 산책을 즐겨보려고요. 자, 여기 초입부에 동백나무 삼총사가 우리를 환영해주고 있어요. 안녕. 여기에 입장료를 내면 돼요. 자, 무인함이고요. 입장료는 2,000원입니다. <laughs> 저렴하죠? 자, 여기가 초입부예요. 지금 비가 조금 오기는 하는데 그래도 풀과 함께면은 비 오는 날도 참 아름다워요. 날 좋을 때는 여기 앉아서 커피 한잔 하면 좋겠지만 오늘은 비가 오는 날이기 때문에 정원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주도 하귤이 있습니다. <gasps> 비를 맞으니까 얘가 더 탐스러워졌어요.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규모는 작지만 동백나무가 촘촘히 있어요. 와, 풀향이 너무 좋아요. 동백나무 안녕. 와, 얘는 너무 예쁘게 폈어요. 자, 여러분 지금 제 뒤에는요, 노란 하귤이 있고 그리고 옆쪽으로는 짜잔! 이게 동백꽃이 활짝 펴 있잖아요. 아무래도 색깔이 없는 무채색의 도시의 겨울과는 확연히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주도가 말입니다. <laughs> 이게 색깔 보니까 너무 기분 좋아져요. 오, 하귤이 제 얼굴만 해요. 봐봐요.
와, 여러분 여기가 포토스팟 중에 최고봉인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벽면에는 동백꽃이 화려하게 펴 있고요. 그리고 양 옆에는 프레임으로 진짜 동백이 펴 있어요. 와. 자, 저도 사진 하나 남기고 갈게요. 오늘 비가 오기는 하지만 이런 것도 다 추억이잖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요즘 겨울에 코로나19 때문에 또 삭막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하귤도 보고 예쁜 동백꽃도 보고 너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비 오는 날 와도 걷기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방문해 보시는 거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소인국 테마파크에서 몽환적이고 환상적인 앨리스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11개의 구성으로 이루어진 이 전시회에서 주목받는 다양한 일러스트레이터 작가들의 작품 세계를 엿볼 수 있는데요. 미디어 아트로 재탄생한 새로운 앨리스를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제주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낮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고요. 밤부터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한라산에는 눈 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지역을 중심으로 가시거리가 짧겠으니까요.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비 소식과 함께 또다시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추워지겠는데요. 이번 추위는 장기간 이어질 수 있는 만큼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제주 날씨 정보 알아볼게요. 오늘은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흐리고 낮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15에서 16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흐린 가운데 비 또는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1에서 2도, 낮 최고 기온은 2에서 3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이어서 제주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부터 제주도 전해상과 남해 서부 서쪽 먼바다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면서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기 바라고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부분 정상 운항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여객선 운항 정보는 바다 상황에 따라 유동적인 만큼 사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공항은 구름 많은 가운데 발효 중인 특보는 없습니다. 무안과 광주공항에는 진눈깨비가 내리고 있고요. 김포와 인천공항은 오후 한때 눈이 내리겠습니다. 제주로 출 도착하는 항공편 변동사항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사전에 운항정보 확인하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